안녕하세요. 꽃사랑하얀목련입니다. 태풍 카눈이 무사히 지나갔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듯 합니다. 바람이 많이 불까봐 걱정을 많이 하였는데 그 정도 바람은 그래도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몇 년 전에 저는 9월 초에 태풍이 왔었는데 배추 100포기를 심어 놓았다가 30포기가 다 날아갔어요. 그런 걸 생각해 보면은 이번 태풍은 바람은 그래도 조금 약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비는 많이 내렸습니다. 다른 지방에는 피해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꽃님들 손길도 바쁘시지요. 저도 이틀 동안은 무척 바빴습니다. 묶어 주었던 것을 풀어주고 넘어진 것은 또 세워주고 불필요한 가지 떨어진 것은 잘라주고 이렇게 한다고 일손이 굉장히 바빴어요. 주말이 되니 조금 평온해졌습니다. 주말에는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것도 먹고 휴식을 취해 보려고 합니다. 아메리칸 블루는 시골 마당 정원으로 가져왔더니 더 활기찹니다. 확실히 꽃은 통풍과 햇빛을 많이 받아야 예쁘게 피나 봅니다. 앞에 보이는 꽃은 달리아인데요. 씨앗이 어디에서 날라왔는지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이른 아침 기상을 하면은 또 오늘의 할 일들을 이렇게 살펴봅니다. 아침 일찍은 화분에 물을 전부 다 주어야 합니다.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노지 마당 정원에는 물을 주지 않아도 돼요. 주말까지는 저는 물을 주지 않으려고 생각합니다. 달리아는 상태를 보고 물을 줘야 될지 한번 판단을 해볼게요. 그리고 앞에 보이는 무늬 마삭도 굉장히 예쁘죠. 꽃처럼 예쁜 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정말 예쁩니다. 대문에서 들어오면 가족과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이 길입니다. 이 길은 항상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 대신 또 꽃도 예쁜 꽃들을 많이 배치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옥시페탈리움이 벌써 씨방을 맺었네요. 찜질방 행인분에는 버베나를 심었습니다.
텃밭으로 올라가는 이곳에는 제가 뿟들레아를 심어두었는데요. 뿟들레아가 굉장히 많은 꽃을 달았네요. 뿟들레아는 제가 외목대로 새 나무를 키우고 있습니다. 뿟들레아가 조금 크면은 나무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3년을 키웠더니 굵직한 나무가 되었습니다. 오늘 주말이고 가족들도 오고 하니까 꽃들을 잘라서 화병에 한번 꽂아 보았습니다. 제가 직접 또 기른 꽃으로 이렇게 화병에 꽂아두면은 가족들이 좋아하겠죠. 마지막 늦여름을 즐기려고 합니다. 또 해진 무렵에는 앞 강가에 가서 다슬기도 잡을 예정이에요. 여기에는 다슬기를 고디라고 합니다. 고디탕도 끓여 먹으면 맛있습니다. 그리고 다슬기를 잡아서 된장찌개 하는데 까서 넣어도 맛있어요. 마당 정원이 있는 이곳은 앞뒤 옆 사면이 산이고요. 마을 어귀 앞에는 큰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살기에는 아주 좋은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뿟들레아 증식은 씨로 발아해서 키울 수도 있고 삽목으로도 키울 수 있습니다. 삽목하면 삽목도 굉장히 잘 되는 편이에요. 이제 설악초도 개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설악초도 무늬가 있죠? 이 설악초도 좀 잘라서 꽂아둘 거예요. 오전에도 햇살이 따가워서 제가 물 양동이에다가 물을 채워서 지금 꽂아보고 있습니다. 꽃을 키우면서 가장 좋은 장점이 이런 거죠. 제가 마당 정원에 있는 꽃을 언제든지 잘라서 이렇게 꽃병에 꽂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참 좋습니다. 마당 이곳저곳 메리골드를 심었는데요. 자르고 보니 4종류나 되었네요. 제가 종류를 정확하게 세어보지 않고 이렇게 심어보았습니다. 이 아이는 왕 메리골드예요. 마당이 있거나 정원을 가진 분들은 메리골드를 전부 심으실 것 같아요. 메리골드가 좋은 이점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판타스틱 메리골드입니다. 해충과 뱀들을 쫓아준다고 합니다. 뱀을 쫓아준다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아이는 바나나 스위트 크림이에요.
그리고 이 종류도 있었네요. 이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차를 만들 때 보통 이 아이를 사용합니다. 이 아이는 안토시아닌 풍부한 메리골드여서 보통 차로 많이 사용합니다. 목백일홍과 다알리아 그리고 바이텍스 또 초화 백일홍 등 이렇게 잘라보았습니다. 자라도 조금 잘랐네요. 이렇게 잘랐더니 꽃이 참 이쁩니다. 하나의 부케 다발처럼 예쁘네요. 오늘은 푸른 하늘이 꽃과 굉장히 잘 어울려서 예쁘네요.
너는 어디에 있을까? 어디서 무얼 할까? 난 궁금해. 왜 이렇게 설레일까? 내 마음 말해볼까? 지금은 어디 있을까? 다른 누굴 만날까? 찾아갈까? 난 더 이상은 못 참겠다. 고백을 해볼란다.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 나는 어디에 있을지, 어디서 무얼 할지 안 궁금해. 왜 이렇게 관심 없어? 네 마음 말해줄래? 지금은 어디 있을지, 다른 누굴 만날지 찾아올래? 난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질투를 내볼란다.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 하루 종일 네 생각만 하고 손잡는 상상도 하고.